가장 보고 싶은 모습은? 이라는 질문에 수트를 되게 많이 얘기를 하셨었어요. 그래서 수트 입고 무슨 무대를 하면 멋있을까를 생각을 하다가 하게 됐는데 네?
저희가 고른 노래. <laughs> 저희가 고른 노래라고.
음.
네.
네.
하고 싶었대요.
네?
맞아.
뭐 하세요.
아, 네. 저희가 그래서 어떤 노래를 하면 멋질까 해가지고 어, Wild Eyes와 미스터 미스터를 골랐는데 아 정말 네, 뭐 화이팅.
네, 파이팅.
이게 또 사실 저희가 저희의 활동곡이 아니다 보니까 이게 괜히 긴장을 하면 이렇게 자꾸 까먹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무대 오르기 바로 전에 막 식사하다가 갑자기 빠라바라밤 하면 다들 식사하다가 빠라바라밤 빰빰 딴 거 있고 진짜 막 그 메이크업 받다가도 If you love me like a baby 이렇게 막 다들 엄청 여- 연습을 열심히 했거든요.
아, 맞아요.
게다가 예진이 밥 먹다가도 본인 파트 나면
아, 진짜 멋있었습니다.
대단한 열정. 열정 감, 열정, 여자친구 열정이죠.
아, 저희가 진짜 조금이라도 색다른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굉장히 좋아해 주셔서 너무 뿌듯하고 이제 다음에는 또 어떤 모습을 보여드려야 될까, 어떤 도전을 해야 될까.
아, 그러니까요.
아니면 멤, 멤버들이 싫어하는 진짜 큐티.
아우, 싫어요.
뭐 무슨 큐티? 그냥 큐티. 큐티.
너무 저도
큐티? 저도 좀 큐티가 왜 싫지? 큐티가 세상에서 저 어려, 제일 어려운 거예요. 큐티 한번 보여주세요.
아, 저는 유주가 궁금해요. 유주가.
아, 예린이 말했으니까 예린이 한번 보고 보자.
아, 언니
큐티. 준비한다, 준비한다. 잘해.
아, 잠시만, 우리 엄마 아빠도 보고 있는데 이런 거 보면 무슨 아, 그러네. 아니, 제가 엄마 아빠한테 이런 거는 딸이 아니에요.
엄마 미소 지금
아, 얼마나 귀여워, 귀엽겠어요.
맞아요.
아, 대박이다.
아, 내가 생각해도 대박이다.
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콘서트 저희 이번 봄에 했던 Season of GFRIEND도 그렇고 이번에 콜콘도 그렇고 뭔가 버디들이 아예 예상 밖에 이렇게 무대를 하, 그 준비하는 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음.
버디들이 아예 생각지도 못한 그런 무대를 하니까 버디들이 더 놀라는 것 같아서 다음번에는 이제 무슨 무대를 할지 저희가 또 다음 콘서트 때까지 열심히 고민하고 있겠습니다.
아.
우리는, 우리는 스포를 진짜 안 하는 것 같아요. 그쵸?
아니요, 저 스포 되게 많이 했어요.
되게 많이 했어요.
저 홍콩 콘서트랑 이때 박수 계속 이렇게 쳤거든요.
네. 아, 맞아, 맞아.
아, 이거 어떻게 알아?
했어.
근데 이렇게 하다가 좀 티날까봐.
아, 이 춤이 별로 없나? 이런 춤이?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이렇게 치세요. 박수! 또 유주가 박수를 진짜 크게 치는데.
아, 맞아. 아, 제가 이제
대박 박수.
맞아, 대박 박수.
박수를 어떻게 하면 크게 칠까 연구를 해가지고
그걸 왜 연구하는지 모르겠지만요.
박수를 개발했어요. 근데 이게 마이크를 바꿔야 돼가지고.
그 언니 언니 버디들이 진짜 조용히 하고 언니가 정말 크게 해서 이 홀이 울릴 수 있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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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 여러분 쉿 하는 거예요, 알겠죠?
거야. 진짜 침묵.
진짜 크게 해볼게요.
진짜 어, 진짜.
하나 둘 셋, 쉿!
마이크.
정적.
우리만 조용히 하면 돼.
마이크를 쳤어.
어, 역시 마이 아 뭐냐 대박 박수.
아, 근데 이거 진짜 이거는 마이크 없이 그냥 딱 가면은 바, 방에서 들으면 진짜 커다래요.
네. 맞아요, 진짜.
오호.
네.
네?
네?
박박.
아, 우리 박수 한번 박수면 건강해지세요.
자, 여러분, 앉아 계신 분들도 박수!
여러분 박수. 우리 이 층도 박수 칩시다.
건강 건강이 좋아요.
아, 아 이렇게 뭔가 하나하나 뭔가 무대가 우리 버디들한테 선물을 주는 것 같아서 굉장히 저희도 기분이 좋은데 이번 무대 역시 버디들에게 주는 선물 같은 무대입니다.
뭔데요?
뭐죠?
굉장히 어, 형형색색 컬러풀한 무대예요.
어? 뭘까?
다 아는 거야.
어, 아마 이거는 응원법이 없는데 응원법이 있는 그런 노래라고 알고 있어요.
뭘까?
어. 나의 지구를 지켜줘?
그거 했잖아요.
그냥 또 한번 말해봤어.
<laughs> 그
바쁜나?
어, 그럼 힌트 하나만 더 주고 시작하죠, 우리.
약간
바쁜나?
힌트 하나 더요?
네. 응원법을 다 같이 할 수 있게, 하실 수 있게. 사실은 응원법이 없는 곡이잖아요.
아, 네.
아. 그러면은 우리 한, 이렇게 앞에 한 이 초 불러가지고 따라 부를 수 있나 한번 해볼까요?
이 초요?
어.
오.
나는 한 글자로 될 것 같은데.
아, 그 영어요?
어, 그럼 그치?
아, 지금 다 같이 다 같이.
어, 영어.
어.
다들 아.
한 글자.
다들 다들 혀 잘 굴리세요?
하나.
이거 할 수 있어요?
아, 일단 일단
이거 할 수 있어요?
나 저거 못해.
일단 한 글자 다 같이 여러분.
나 못 불러.
자, 하나, 둘, 셋.
네. 둘, 셋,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부르면 뒤에를 불러주세요.
아.
시작! 레!
네.
레!
와, 기대된다.
아, 어, 버디도 내 생각엔 무대 체질이에요. 이제 노래가 시작하면은 더 커질 거예요.
맞아요.
어, 뭐야. 근데 표정 왜 실망했어요?
어, 저기 쇼미더머니 오신 거 잘하는데.
새로운 건 줄 알았는데. 아.
이게 무슨.
어, 쇼미더머니 어제.
네. 네, 저 애청자입니다. 어제 일 위를 출발
애청. 어, 왜? 갑시다.
가가가가가가. 가자.
야, 너 저거 디비디에서 보면 바로.